또?
알코올이 많이 치는데?
근데 전에도 알코올은 많이 쳤어.
응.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지.
근데 단향도 살짝 빠진 것 같기도 한데.
그래?
찍어줘?
응? 직업? 아니야, 얘는 직업 필요 없어. 얘는 싼 애라서 직업 필요 없어.
그런 거야. 막 따라도 돼?
응. 막 달라.
흘러도 돼?
흘러도 돼.
속상하다. 그래도 맛있는 아이인데. 어, 단향이 좀 빠진 것 같은데?
이게 빠졌다고?
응, 빠졌어. 빠지지 않았어?
응? 알코올 많이 친다.
응.
오픈했을 때의 그 단향은 어디 갔지?
그러니까 약간 단향이 날아가기가 쉬운 향인가 봐. 달, 저거, 다린이도 그렇고.
단향이 원래 이렇게 날아가기가 쉬운가?
그게 모르겠다. 이런 거. 응.
알코올 많이 치나?
진짜 많이 치는데?
근데 바닐라 향이 있긴 있어.
어, 나. 전에는 진짜 단향밖에 안 났는데 지금은 응, 바닐라가 나.
아, 진짜 바닐라 난다. 그때는 바닐라도 엄청 단 바닐라였는데.
응, 그리고 우선 단향이 확 오고 바닐라 있- 조금 있는 정도? 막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되게 바닐라가 많이 나네. 근데 진짜 단향이 없어졌어. 뭐지?
아, 흘렸어.
짠 거라서 괜찮은 거 아니고?
괜찮긴 하지.
그 살짝 단맛이 살짝 있어.
응, 달려.
근데 처음 먹었을 때의 단맛은 보단 덜 하긴 한데
아, 진짜 설탕 단맛인가?
나는 설탕 단맛 같아.
설탕 단맛까지 있네.
응, 나는 설탕 그 시럽, 왜 그 커피에 넣는 그 시럽 단맛. 그것도 어차피 설탕 끓인 물인 그런 거니까 그런 단맛이야.
음.
그 다린이랑은 되게 다른 다린이는 꿀 같았는데 얘는 정말 설탕! 이런 느낌.
그렇지.
응,
조니워커 골드도 약간 그 단맛이 설탕 단맛보다는 꿀 단맛이 가까웠던 것 같은데
응. 나는 위스키에서 설탕 단맛은 처음이야. 난 그래도 되게 특이해, 얘가.
설마 옐로우 로즈가 설탕을 얘기하는 건가?
응? 멜로로즈는 정말 노란 장미 아니고?
그 색깔이 설탕이랑 비슷하지 않나?
어, 황설탕.
졸이면
어, 뭐 졸이면. 달고나야, 달고나?
음, 달고나 달고나 색상. 그러고 보니까 달고나 색상 같은데.
오징어 게임이야? 어, 맞아. 응, 응, 옅은 달고나. 그, 왜 옛날 학교 앞에서 팔던 그 잉어, 그 엄청 큰 잉어 <laughs> 그거 있잖아. 그거, 약간 그런 색깔이지 않아? 걔가 색깔이 되게 옅은 색깔이잖아. 엄청 진짜 투명한 노란색.
음,
어, 근데 약간 마시던 거 버번 느낌이 나는데? 처음에는, 처음 땄을 때는,
아니 버번을 많이 탔으니까요.
아, 근데 처음 쓸 때는 진짜, 응? 버번? 이게 무슨 버번? 약간 이랬는데 지금은 버번 느낌이 나. 바닐라랑 막 이런 거. 약간 알코올이 치긴 하는데. 근데 그거 좀 날리면은, 응,
근데 또 향에서는 좀 많이 치는 알코올 많이 치는데 또 먹으면은 또 그렇게 알코올 맛이 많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응, 맛은 먹으면은 알코올 맛은 안 나는데, 근데 맛이 되게 짧아.
음, 먹고 아 끝났네. 안, 안녕.
음, <laughs> 어, 그냥 딱 먹었을 때 맛이 끝이야.
음, 나 왔다 갔어.
음. 근데 확실히 달긴 달다, 정말.
음, 음. 이제 설탕 맛 나네.
응, 설탕 강맛이랑 난 살짝 카라멜 그런 것도 느끼는 것 같아. 카라멜 바닐라.
바닐라까지는 느껴지는데
음,
원래 내 코랑 입이 좀 이상, 혓바닥 이상하다.
음, 그냥 잘 못 만난 거지 뭐.
음, 잘 못 맞잖아.
음.
마치 하나를 먹어도
응?
자기는 짜다 그러는데 난 달다 그러고
원래 사람마다 입맛은 틀리니까.
나는 달거나 짠데 자기는 시다 그러고.
음, 느끼는 게 틀리니까.
그냥 단맛이 있는 것 있는 것 치고는 또 이리 끈적하지가 않네.
어, 그치.
응,
근데 입에 마셨을 때도 끈적함은 없어.
어,
그러니까 되게 약간 신기한 애야.
어. 원래 되게 이러면 끈적하게 내려와야 되는데,
응, 그것도 그렇고 입에서도 아, 살짝 끈적하게 남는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근데 그냥 맛은 되게 달다.
응, 응.
약간 이런 느낌.
그냥 거의 물인데? 물인데? 물이야, 물.
응, 응. 그냥 바로 내려와. 응, 난 그 되게 특이한 애 같아.
이거 보고 버번인 줄 알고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좀 있다며.
근데 미국 위스키니까.
미국 위스키라고 다 버번은 아닌데.
그렇게 하는데 보통은 이제 미국 위스키는 버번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니라도 그 약간 특유의 그 버번 느낌이 있지 않을까.
음.
그런 거겠지. 얘가, 아니야, 얘가 되게 가벼운 것도 있어. 되게 잘 흔들려.
아, 잔이? 글렌캐런 잔이?
아니, 이 위스키가.
아, 위스키 점성이 없어서 그런가?
응, 응, 그것도 있어. 얘가 좀,
어우, 방금 넘어갈 뻔했다.
그러니까, 장난 아니야.
거의
이게 조금만 흥겹게 흔들면,
물인데, 거의.
어.
물에 설탕 탔나?
근데 설탕 타도 이렇게 조금 탔나? 이게 조금 타면 이럴 수 있나?
음,
응?
우리가 이거 맨 처음에 개봉하고 나서 어, 괜찮아갖고 오늘 또 사왔잖아. 두 개를.
응. 어, 두 개야?
보면은
아, 오크통이 틀리네.
음. 번호가 달라.
응, 그렇네. 저 두 개는 똑같네. 오늘 사온 거 두 개는.
두 개는 엘이십이에 십삼 번.
응, 응.
엘이십이에 십삼 번 배치에 보틀 넘버가 이천육십구, 이천십육.
아, 보틀 넘버는 틀려?
어.
어디 있어?
아, 보틀 넘버는 당연히 다르지. 보틀이 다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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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보틀이 다르잖아.
어, 어, 그치, 그치.
보틀도 같으면 이상한 거지. 그거 가짜인데. 잠깐만. 어, 번호가 같으면 가짜인데.
그렇네.
얘는 이십이 다시 이십사.
음, 걔네 둘도 틀렸으면 좋았겠다.
어, 그랬으면 또 맛이 또 달랐을 수도 있겠네.
응, 그러니까.
배치가 다르니까.
응, 응,
근데 얘는 또 같은 게 들어왔네.
응, 응.
이거 이만 오천 원이었으니까 이렇게 샀지, 이거.
응.
이거, 이거 육만 원이었으면 샀겠어?
아니, 안 샀지.
<laughs> 육만 원이었으면 레어브리드 사러 갔겠지.
아이씨, 먹어봐야 되는데.
아니면 레벨, 레벨 백이나 이런 거 먹어보려고 샀겠지. 근데 이만 오천 원이면은 사기, 사기, 사기긴 사기다.
응, 이건 설명. 뭘 해도 먹어볼 만.
아니, 이거를 니트로 마실 수 있는 게 이만 오천 원이면은,
응, 그니까. 하이볼용이 안, 하이볼, 응, 하이볼용이 아닌데 그냥 마셔도 괜찮은데.
아, 이거, 이거, 이거 매운맛 나. 이거 매운맛 나. 매운맛 있어.
응. 근데 이 매운맛이 잘, 뭔지 잘 모르겠어.
음,
난 매운맛을 구별하는 걸 잘 모르겠어.
아, 매운맛 아파. <laughs> 통각이잖아.
응. 얜 아픈 정도까진 아닌데.
어. 그 정도는 아닌데, 모든 맛을 다 잡아먹고 얘만 남아.
응, 응, 응. 얘랑 나는 단맛만. 근데 난 얘보다 단맛이 더 강해서, 응,
음, 음, 단맛이 더 강해. 그 뒤에 이제 남는 게 이제 되게 신기한 게 매운맛이 있어요. 매운맛이 단맛을 잡아 먹어야 되는데
응, 얘는 단맛이,
얘는 뒤로 갈수록 어, 단맛이 매운맛을 잡아먹네.
응. 그래서 나는 이 단맛이 너무 신기해. 진짜 설탕을 들이부었나 약간 이 느낌이야. 그러니까 얘는 진짜, 근데 이게 정말 설탕 단맛이라서, 근데 이게 안 끈적거리는 게 너무 신기해.
음.
설탕 단맛인데 왜 안 끈적거리지? 이 느낌이야.
그러니까 맛을 그렇게 냈겠지?
응, 응, 응.
설탕 단맛이 나게. 설탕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나는 이게 너무 신기해. 위스키에서 이렇게 설탕 단맛이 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진짜 얼마 안 팔렸으면은 인천인가? 어딘가 내가 보니까 이만 삼천 원에 팔더라.
오! 근데 약간 그 생각은 해. 만약에 이거 다 먹고 다 먹으면 또 이렇게 하게 안 파나?
아, 안 팔겠지.
어, 근데 되게 약간 좀 생각, 어, 근데 생각날 수도 있, 생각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 수입이 안 될 수도 있어. <laughs> 수입이 안 될 수도 있어. 어. 근데 오, 육만 원에 먹기는
응.
조금 그렇지 않나?
맞아. 오, 육만 원은 조금 그런데 한 사만 원이면 사볼 것 같아.
사만 원, 사만 원.
응. 근데 사만 원에 팔지는 않을 것 같아.
아, 사만 원, 아, 사만 원이면 와일드 터키 먹으면 되는데.
아, 근데 얘- 와일드터키랑 얘랑 또 다른 느낌이니까.
어. 아, 그렇긴 하지.
어. 근데 마시기가 너무 편해서.
소주 먹어.
아니야, 또 소주랑 그 느낌이 틀리단 말이야.
그치. 아, 괜찮은데.
어.
왜 이거를 이렇게 평가가 안 좋을까? 순하다.
응.
뒤로 갈수록 점점 순해지네.
응. 뒤쪽 좀 지나면 알코올 아예 안 치지 않아? 그치? 그 정도 되니까 알코올 안 치지.
아, 진짜 가볍다.
응.
어떻게 이렇게 묵직한 게 하나도 없지? 사십 대, 사십 대인데.
<laughs> 욕이야, 칭찬이야?
아, 음, 어, 칭찬이야.
어, 난 근데 느- 이래서 좋은 것 같아. 그냥 얘는 이런 느낌으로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묵직한 느낌으로 좋은 애는 그냥 묵직한 느낌으로 좋은 거고, 얘는 이 가벼운 느낌으로 되게 좋아.
이런 애도 있고 저런 애도 있고 뭐 그런 거지 뭐.
어. 어, 오늘은 이거 마시고 싶고, 아, 다른 날은 다른 거 마시고 싶고 이런 날, 그러니까 기분마다 그게 틀리잖아. 그런 느낌이지. 비 오는 날은 파전 먹고 싶은 느낌.
아이, 비 오는 것 같다. 이,
<laughs>
레그가 거의 없는데 비 오는 것 같아.
응. 아, 진짜. 좀 더 사놔야 되나?
그러기엔 지금 너무 많은데.
원래 이렇게 세 개 해갖고 한 이 년 먹는 거 아니야? 아, 또 알코올 친다.
어, 응, 얘는 계속 알코올 쳐.
아, 다른 지 얼마 안 돼갖고 아,
그래서 이거는
잘못 맡았어. 아,
두 잔 따라 놔야 돼. <laughs> 그래서 그냥
아 그래서 레어링용, 마시는 용.
음, 음. 오, 맛있어.
음, 가볍게 먹기엔 진짜 좋은데
응,
피니시가 너무 없- 없는 거는 좀 약점이긴 한데 뭐 그거는 뭐 다른 버번들이 충족시킬 수도 있으니까
응, 응, 응,
뭐 그러면 그, 그 버번 먹으면 되지 뭐.
응. 그냥 이런 거 약간 그냥 오늘은 편하게 많이 먹고 싶다. 이런 날 먹으면 되니까.
아, 아 친다.
응, 응, 얘는 알코올 치는 게 좀 많이 가.
많이 많이 남아갖고
오래 가. 요 정도 돼야 안 쳐.
얼마나?
<laughs> 요 정도 한 모금 남았을 때.
아, 그전엔 그전엔 알코올 치네.
응. 아니, 진짜 두 장 따라 놓고 이렇게 해야 돼.